앞으로 3년간 대전 경제계를 이끌 새로운 수장이 선출됐습니다. 대전상공회의소는 이번에 유례 없이 치열한 선거전을 겪어 화제를 모았는데 70대 연륜과 50대 패기, 누가 승리했을까요? 이재곤 기자입니다.
늘 추대 형식으로 선출됐던 대전상공회의소 회장에 건설계 맏형인 정성욱 금성백조주택 회장과 50대 젊은 피 최상권 신우산업 회장이 맞붙으면서 뜨거운 관심을 불렀습니다. 개표 직전까지 결과를 예측하기 힘든 상황, 승패를 가른 건 70대 노장의 연륜이었습니다. 정성욱 회장이 61대 47, 14표 차로 누르고 23대 대전상공회의소 회장에 선출됐습니다.
제 모든 것을 쏟아 오로지 우리 상공인과 대전 상의 번영과 발전만을 위하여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.
정 회장은 마지막 봉사로 생각해 청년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겠다며 원로회를 구성해 원로들의 힘도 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. 가족 생계를 위해 10대 때부터 건설 현장에 뛰어들었다는 정 회장은 전국 60위권의 건설업체를 일군 자수성가형 인물로 활발한 봉사활동에 대전개발위원장 등을 역임했습니다. 6명의 부회장단도 선출됐는데 이번 선거가 치열했지만 선의의 경쟁이 신선했다는 평가도 받습니다. 한편 대전상의는 지역 최대 경제단체지만 제 목소리를 내기보다 공공기관 역할에 치중했다는 지적이 컸습니다. 하지만 지역 경제계의 대표로서 앞으로는 중앙과 지방정부에 할 말을 분명히 하고 또 적극 나서야 한다는 요구도 많습니다. 정 회장도 국책사업 유치와 상공인 권익 보호에 앞장서겠다고 강조한 만큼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주목됩니다. TJB 이재곤입니다.